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사주학자 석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맑은 눈의 광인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시는 김아영 씨에 대한 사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대운적인 이제 전체적인 진행에서 평가를 조금 하자면 28대운 같은 경우는 자기 삶에서 나쁜 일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나쁜 일이 발생하는 이유의 첫 번째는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 수 있다. 그래서 아껴서 살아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사기에 조심해야 한다. 사기를 조심이니까 당연히 사람을 조심해야 되겠죠. 사람을 조심하시고, 또 세 번째, 누군가를 평가하는 말을 하지 말아야 한다. 네, 이걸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대운은 좋지 않지만 현재 들어온 운이 세운이 좋아요. 세운이 좋기 때문에 지금 25년, 그러니까 24년 세운이 좋다. 24년, 25년, 또 26년, 27년, 그다음 또 28년, 29년, 네, 이렇게 좋거든요. 잘 활동하셔서 잘 모으시고 인간관계 잘 하시면 순탄하게 잘 풀리실 겁니다. 네, 그러면 김아영 씨에 대한 이야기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